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온 임상훈.
일본에서 온 시오리.
아시아 문화 차이 일 탄.
일본 편.
일본에서랑 한국에서랑 아니야 할 때 그 손짓 차이.
응.
한국에서는 아니야 라고 하면은 아니야.
응.
근데 일본에서는
아니야.違います.
이렇게 아니야. 이렇게.
아니야.
이렇게 이렇게는 안 해요.
이렇게 나오네. 바이바이.
아, 이건 안녕이구나.
아니야.
네, 뭐 저는 한국에서는 저는 저는요 이렇게 하는데 일본에서는 지목하는구나.
응. 저는
나는 <laughs> 나는
나는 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여섯, 일곱, 열.
아, 십일. 여기부터 다시 세는구나. 십이, 십삼. 신기하다.
니는 어떻게 하려 했어, 십일?
십일, 십, 십이, 십이. 출석이 일본어로 뭐예요?
出席。
뭔 새끼?
결출.
결석은 결, 결석은
欠席。マクドナルド。
어, 맥도날드.
マクドナルド。
맥도날드 따라해봐요 그러면.
맥드 나 맥도 날 드 맥
맥도 날 드 이어서.
できない。
맥도날드.
오.
ヤクルト。
이거는 요플레?
요플레 아니야?
これがヨーグルト。
이거는 아, 치는 거는 야쿠르트.
ヤクルト。ヤクルト。うん、ヤクル ト。
그리고 떠먹는 거는 요구르트.
ヨーグルト。うん。
아, 요플레는 없다.
<laughs>
뒤로 타는 버스도 있다고 하던데 대부분 뒤에서 버스를 타고 음,
음. 네네.
앞으로 내려.
앞으로 내려.
앞으로 내리고
네네. 내릴 때 돈을 내요.
네요.
前に計算表があって、乗るときに番号が書いた紙を。
응.
일본 버스 안에서는 동전 교환기가 있다고 하던데 맞죠?
네, 있어요. 네.
일본에서는 버스 안에서 지폐를 넣으면 동전으로 교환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응. 네네, 있어요.
이제 일본에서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 이용할 때 안에서 좀 지켜야 할 에티켓?
응. 응. 통화는 안 돼.
통화는 안 해요?
안 해요. 안 돼요.
안 돼요.
안 돼요.
그러면 전화가 만약에 왔으면
어. 今地下鉄乗ってるから。うん。
지금 지하철 타고 있으니까.
음. <laughs> 앞으로도 더 많은 나라와 우리나라의 문화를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